아, 구독자가 줄었다고. 아, 꼴 받네. 죽어라.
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신도라이프 혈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업데이트로 혈계가 여러가지 나왔는데 일단 그중에 가장 구데기 확률인 자 백사십분의 일 확률인 헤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뭐하냐 뭐하냐.
거기 나무에 숨어 있, 거기 나무에 숨었으면 몰랐지 않나? 빨리 내려와요.
자, 애니상으로는 실이라고 하는데 이제 똑같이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헤어로 한 것 같은데 뭐 아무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첫 번째 스킬부터 똥멍청이 왔는가?
어, 어, 똥멍청이 진짜 반장하겠네. 이 내려갔어. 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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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막
진실의 방으로. 자, 첫 번째 스킬부터 한번 봅시다. 어, 뭐야?
이천에 이천칠백오십구가 홀이라고 분신일걸요.
어, 뭐야? 잠시만, 저만 뭐야? 분신? 아, 불이랑 전기 이런 게, 우와, 우와, 신기하다. 이런 게 있구나. 두 번째 스킬.
그
아, 뭐야? 아, 이번에는 바람이랑 물이네.
사람이랑 뭐,
근데 이게
오, 오케이. 그러면 세 번째 스킬. 오, 뭐야? 오!
좀 세네요. 이게 이게 좀 세네요.
아, 근데 그거다. 보니까는 첫 번째 스킬이 이제 그 두 개 같이 속성 두 개 쓰고, 두 번째 스킬도 속성 두 개 쓰고, 세 번째 스킬은 세 개 쓰고. 그러면 마지막 스킬은 뭘까요? 이게 각성이 있다는데 각성 한번 해봐요. 아, 각성하면 등에 이런 거 생기구나. 어, 뭐야? 아, 그게 얼굴이 다 있다.
등에 그, 네, 속성 있어요, 얼굴.
이거 얼굴 봐봐, 보여? 아, 오케이. 그걸로 각성 스킬 한번 써봐요.
그리고 이거 각성을 하면은 그 때릴 때 모션이.
어, 뭐야? 어?
다시 한 번 더 볼.
어, 기본 공격이 아예 다르네?
팔이 그, 그, 팔이 늘어나잖아요. 저렇게 실로.
고무고무야? 근데 저만큼 데미지는 그 거리는 안 나온다. 봐봐. 어, 나, 나오네? 어, 나오네?
아, 그래요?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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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네?
나오는데요.
음?
아저씨, 뭐 하시?
개좋노? 어, 그런 게 있구나. 오케이, 각성 스킬 써봐요.
에너지 펌프!
와, 이제 필살기 이렇게. 아,
오, 쎄, 이게. 쎄.
어, 쎄?
세요.
근데 이게 데미지 측정이 너무 힘든 게 칠천 막 이런 게 호로로로 들어가고 내가 보기는 힘들거든.
십만,
다시 한번 써줘요. 봐라, 칠천육백이, 아, 칠천칠백육십육이 몇 번 안 들어가는데 십만까지 들어가?
오.
우와,
아, 십만 아닌 것 같, 시, 시.
십만 아닌 것 같지?
멍청이.
머리에 뿔다고 많으십니까?
아, 네? 아저, 아저씨 언제 그, 그 진실을 말씀하실 막 방어인데요?
진실방 안 쓸 건데요. 경기장 갈 건데요.
아, 그래요?
음, 니 싸워야지.
어.
안 싸울 거야.
아, 싸워야죠. 어. 아저씨.
과연 바다가 이길 수 있을 건지? 칠십오 분에, 와, 저 네 개짜리 저거 세다. 좋다. 아, 그래, 클레임 저기 있지.
클레이는 또 있다!
그래, 하늘에서, 어이, 하늘에서 비둘기 똥을 떨어뜨리네요.
구요, 걸로 가라!
와, 비둘기 똥. 과연 승자는, 오이!
안녕, 친구들. 난 빡 아저씨예요.
I don't understand why you.